예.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정말 오늘 부른 찬양처럼 보배롭고 너무너무 존귀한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도 우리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찬양대 부른 이제 그 찬양처럼 우리 보배롭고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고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성도님들 오늘도 이렇게 참 비가 엄청 오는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오셔서 감사합니다. 또 집에서 유튜브로 예배드리시는 분들에게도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7월 달에 제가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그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요즘에 성경을 읽다가 특별히 오늘 본문 디모데전서 6장을 읽으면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요즘에 현대인들, 그 현대인들의 삶의 모습을 한번 말씀을 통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이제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엎친 데 덮친 격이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쩌면 요즘 상황이 그렇지 않는가. 예, 코로나19로 어려움을 우리 모두가 당하고 있는데 이 장마비로 물바다가 되어버린 요즘 세상을 보면서 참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정말 너무 어려움 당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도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 말씀으로, 기도로 여러분 믿음으로 꼭 이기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은 예수님 말씀 중에는 비유가 참 많이 나옵니다. 하늘나라의 신비한 모습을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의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17번이 물질과 관련된 비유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기독교인에게 있어서 물질 문제, 돈 문제가 참 인생 살아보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단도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에게 먹는 문제 가지고 시험을 했습니다. 사단은 예수님에게도 물질 가지고 시험을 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부자 농부는 한마디로 말하면 부자입니다. 많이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사람을 바라보면서 참 성공한 사람이다.
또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사람의 인생을 실패자로 보았습니다. 그를 향해서 뭐라고 했느냐면 참 너는 어리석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그러면 뭐가 그렇게 이 사람이 어리석게 인생을 살았는지를 한번 오늘 지난 7월 달에 7월 제가 17일 날 어리석은 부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좀 더 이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농부는 여러분 삶의 진정한 목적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리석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우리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살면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어리석은 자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과연 그리고 삶의 목적대로 우리가 정말 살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우리가 삶의 목적대로 인간답게 사는 것입니까? 여러분, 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직장 다니고 사업하고 또 결혼을 하는 것입니까? 왜 그렇게 돈을 벌겠다고 여러분 야단 법석을 하고, 왜 우리가 그렇게 건강에 신경을 쓰고, 물론 저마다 부분적인 대답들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왜 공부하십니까 하면은 좋은 직장에 취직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혹은 진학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는 이런 답이 나올 수 있습니다. 좀 더 철학적인 사람이라면은 인생을 좀 더 알고 싶어서 나는 공부한다, 배우고 싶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답들이 틀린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런 수준의 대답만 가지고 있다면은 결국은 어리석은 농부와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은 후에 발견한 진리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바로 삶의 목적을 아는 것입니다. 삶의 목적을 찾는 것입니다. 예. 이사야 43장 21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지음받은 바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인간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려고. 예. 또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많은 사람들은 이론적으로는 하나님께 영광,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지만은, 그러면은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우리가 사는 것입니까? 우리가 이런 물음에 우리는 분명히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물음에 만약에 대답을 한다면 여러 가지로 여러분 나름대로 대답할 수 있겠지만은 나의 삶 가운데서, 나의 하는 말, 언어 가운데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 하나님이 속성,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의 어떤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어떤 관심, 하나님의 계획이 나를 통해서 드러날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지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있구나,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이라든지 요셉을 보면은 그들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기 나라에 살지를 못하고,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요셉은 애굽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노예, 그런 어려움 속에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자기들의 삶의 배후에 하나님이 있는 것을 늘 고백을 합니다. 오늘 나를 있게 한 것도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꿈을 풀이하는 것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될 수 있었다고 하면서 매사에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인 중에 다른 사람들 앞에서 내 자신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기독교인이다라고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했으면서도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에게 말을 잘 못합니다. 이러면은 아무리 오래 교회를 다닐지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고 말하기 힘듭니다. 왜 기독교인이라고 우리가 당당하게 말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언제 어디서든 나 자신의 정말 배후에 인생의 백그라운드가 하나님인 것을 여러분 고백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바라볼 때, 야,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다, 저 사람을 함부로 건드리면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느낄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본인은 매사에 하나님 얘기를 하고 예수님 얘기를 하는데 다른 사람 보기에는 제발 저 사람은 하나님 얘기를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여겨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그가 사는 모습 때문입니다. 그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을 자꾸만 욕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이 부자 농부를 한번 우리가 보십시오. 오늘 현대인들, 하나님 없이 사는 현대인들을 한번 바라보십시오.
굉장히 부자이고 똑똑한 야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데 그 안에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 보니까 진정한 삶의 목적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돈은 벌었는지 몰라도 정말 사람답게 가치 있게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어리석은 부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모르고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정말 지혜롭게 가치 있게 사는 것이고 사람답게 우리가 사는 것입니까? 우리 예수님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을 하시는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첫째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최고의 목적이 뭐냐 하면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두 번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몸처럼 사랑하라. 정말 어려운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계명은 성경 전체의 요지이고 성경 전체에 살아있는 하나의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것이 삶의 지혜고 정말 여러분 사람답게 사는 것이다. 이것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자신의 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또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를 바로 믿으면 정말 새로운 눈이 열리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보이고 그 다음에는 이웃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예수 믿지 않았을 때를 한번 보십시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은 우리 인간은 너무너무 이기적이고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를 위해서만, 자기 가족만을 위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이웃도 결국은 나의 욕심의 대상, 내 필요의 대상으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자 농부의 그 독백을 한번 보면은 혼자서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과 얘기할 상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서 얘기하는데 뭐라고 하느냐면, 지난 7월 달에 좀 말씀을 드렸죠. 거기에 보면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의 고백은 모두 45개의 단어로 되어 있는데 나를 일컫는 1인칭 단수, 나라고 하는 단어가 6번이 나오는데 반해서 하나님이라든지 이웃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거기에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번 집에 가서 누가복음 12장에 있는 말씀을 쭉 읽으면서 보십시오. 이 부자가 전부 나입니다. 내 영혼아, 이제는 많이 있으니까 이제는 우리 평안히 먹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이 농부가 풍작을 거뒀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셨기에 가능한 일이고 혼자서 그 많은 수확량을 거둘 수 없으니 이웃의 도움을 받은 것이 아마 분명할 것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나 이웃에 대해서는 거기에 한마디도 언급을 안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도움은 다 공짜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공기도 물도 햇빛도 하나님의 은혜도 모르고 또 이웃에게는 노동에 합당한 품삯을 내가 주었기 때문에 그것도 다 됐다. 여러분, 믿음 없는 사람으로서는 지극히 어쩌면 당연합니다. 여러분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이 부자 농부처럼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개념 없이 나밖에 모르고 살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어리석은 부자가 몰랐던 또 하나의 이제 행복의 조건을 몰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인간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행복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정말 행복한 인생이 되는 것입니까? 사람이 어떤 존재인가를 알 때에 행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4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 전도서 3장 11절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육신은 땅의 것, 세상에 보이는 것, 일시적인 것으로 어쩌면 만족할 수 있을지 몰라도 내 안에 있는 영은 항상 영원한 것을 사모합니다. 때문에 땅의 것만으로는 우리의 영혼이 절대로 만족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신이 요구하는 빵 외에 영혼이 요구하는 하나님의 말씀, 정말 믿음으로 인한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충족되지 않은 한 우리 인생은 절대로 이 땅의 것 가지고는 행복할 수 없음을 알아야 됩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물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영혼아, 내 영혼아, 여러 해 쓸 물건을 이렇게 많이 쌓아두었으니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은 이 사람을 향해서 어리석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도 말로는 믿음을 외치지만은 정작 그 안에 믿음 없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성경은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행복하기를 원한다면은, 그렇다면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야 됩니다. 진실로 예수님 바로 만나야 됩니다. 주님 바로 만나지 못하면은 인생의 참된 행복은 결코 없습니다. 주님을 진실로 만나고 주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할 때에 행수의 행복의 생수, 생수의 참된 맛을 우리는 느끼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예수님 안에서 결국은 싹트게 되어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어리석은 농부는 생명의 주인 되시 주인이 누구인지를 몰랐습니다. 자기의 진정한 주인을 몰랐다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대로 사람의 생명은 소유가 넉넉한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니라 하고 누가복음 12장 15절에 보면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졌을지라도 자신의 가진 돈이 얼마인지 모를 정도로 많은 돈을 가졌을지라도 사람은 언젠가는 다 그 놔두고 가야 됩니다. 제가 전에 50이 안 된 어떤 분이 세상을 떠나가지고 장례식을 갔더니 그 부인이 하는 말이, 목사님, 우리 집안에 의사가 7입니다. 그런데도 제 남편이 죽었습니다. 주변에 의사가 7이나 있지만은 자기 남편은 젊은 나이에 그렇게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는 청지기 정신을 가지고 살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청지기 정신이 무엇인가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물론이고 나의 생명까지도 하나님 것입니다. 이것을 믿고 사는 것이 청지기 정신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위임한 것을 나는 관리하는 관리인에 불과하다. 이것이 청지기 정신입니다. 내 수중에 있는 것으로 뭐든지 할 수 있는 것 같지만은 아닙니다. 주인 되시는 하나님이 이제는 됐다, 반납을 통보하면은 언제든지 즉시 우리는 반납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청지기의 원리입니다. 지금 어리석은 부자 농부는 갑자기 청천벽력 같은 통보를 받았습니다. 오늘 밤으로 내 나그네 인생은 이제 끝이다. 이런 선고가 갑자기 내릴 줄은 꿈에도 몰랐는데, 아니 그렇게 고생하고 쌓아놓은 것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당혹합니다. 억울합니다. 하지만 소용이 없습니다. 사형 선고를 통고받은 어리석은 농부는 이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내가 정말 인생을 잘못 살았구나. 어리석게 살았구나. 후회했을 것입니다. 주인을 무시하고 사는 것이 얼마나 잘못된 죄악인가 하는 것을 드디어 깨달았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큰 인생의 죄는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떠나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모르는 것입니다. 또 내 것이 아닌 것을 가지고 내 것인 양 살았던 부끄러운 삶을 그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과 정말 좋은 관계를 맺고 살 걸 하고 후회도 했을 것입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자기 자신을 주인 노릇하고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자기가 굉장히 뭔가를 할 것 같이 착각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누구입니까? 또 내가 안다고 한들 얼마나 아는 것입니까? 그런데 왜 주인에게 맡기지 않고 자신의 힘으로만 살겠다고 혼자서 끙끙거리면서 인생을 힘들게 살고 있습니까? 맡겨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맡기라는 거예요. 내 모든 염려를 맡기라. 내 모든 짐도 나에게 맡기라. 내 모든 생애를 맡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믿음이 무엇이냐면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큰 믿음은 종종 얘기하지만은 큰 걸 맡기는 것이 큰 믿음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 내 생애 전체, 내 사랑하는 자녀, 내 모든 물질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이것이 바로 큰 믿음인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농부가 어리석은 자였던 마지막 이유는 그날이 자기의 최후의 날인 줄을 몰랐습니다. 오늘이 여러분의 마지막 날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니라. 야고보서 4장 14절 말씀입니다. 너는 내일 일을 자랑하지 말라. 하루 동안에 무슨 일이 날런지 내가 알 수 없음이라. 전도서 잠언 27장 1절 말씀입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뭘 그렇게 흔히 아기다툼을 하면서 산단 말입니까? 왜 그렇게 욕심을 부리면서 탐욕으로 우리가 살아서 되겠습니까? 우리에게는 영원한 본향, 천국 기업, 하늘나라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나치게 너무 세상적이고 물질적인 것에 우리가 너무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여러분 디모데전서 6장 17절로 19절 말씀을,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너무 감동이 돼가지고 이 부자 노인, 부자 이제 농부, 오늘 현대를 살아가는 현대인들을 바라보면서 이 말씀을 한번 읽었습니다. 여러분 함께 오늘 디모데전서 6장 17절로 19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이 말씀처럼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말씀이 내 삶에 하나하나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리석은 부자는 자기 나름대로는 똑똑하다고 큰소리치고 살았지만은 주님이 볼 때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 그건 어리석은 삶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사람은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에서 시행착오를 했습니다. 혹시 믿음이 다듬어지지 못해서 이 어리석은 부자 농부처럼 시행착오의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궤도를 수정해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는 여러 가지 여러 번의 기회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인생에는 세 번의 큰 기회가 있다고 하지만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얼마든지 우리에게는 기회가 있습니다.
전에 세계적인 부자 록펠러에 대한 글을 읽었었는데 이분은 역사상 최고의 부자였습니다. 이 록펠러는 33살 때 100만 장자가 되었고 43살에 미국에서 최고의 부자가 되었고 53세에는 세계 최대 갑부가 되었지만은 참 이상하게 행복이 없었습니다. 55세 때에 그는 불치병으로 1년 이상 살 수 없다고 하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최후 검진을 위해서 휠체어를 타고 갈 때에 병원 로비에 걸린 액자의 글이 눈에 들어왔는데 거기에 보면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 미국의 병원을 가보면 대개 성경 구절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우리나라 병원에도 많이 적혀 있죠. 그 글을 보는 순간 마음속에 막 전율이 생기고 눈물이 터져 나왔답니다. 선한 기운이 온몸을 감싸는 가운데 그는 눈을 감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조금 이후에 아주 시끄러운 소리에 정신을 차리게 됐는데 그 시끄러운 소리는 입원비 문제 때문에 다투는 소리였다는 거예요. 병원 측은 병원비가 없어서 입원이 안 된다고 하고 환자 어머니는 입원시켜 달라고 울면서 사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록펠러는 비서를 시켜가지고 병원비를 지불을 하고 누가 지불을 했는지 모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은밀히 도와준 그 소녀가 기적적으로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지켜보던 이 록펠러는 얼마나 기뻤던지 나중에 자서전에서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저는 살면서 이렇게 행복한 삶이 있는지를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는 그때부터 이 나눔의 삶을 작정을 합니다. 이제는 정말 이렇게 기쁜데 나누는 삶이. 그래서 그때부터 나도 이제는 그동안은 모든 돈을 모아드렸지만은 이제는 좀 나누는 삶을 살겠다. 그래서 이분이 많은 대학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이런 자선단체를 세우고 정말 엄청난 나눔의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신기하게 그의 불치병이 사라져버립니다. 그 뒤에 그는 98세까지 살면서 정말 선한 일들을, 역사에 길이 길이 남을 만한 선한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회고하면서 인생 전반기 55년은 나는 쫓기면 인생을 살았고 후반기 43년은 너무너무 저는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언제 부를지 모르는 인생들입니다. 호흡이 있는 동안 하나님께서 생명을 연장시켜 기회를 주시는 동안에 제일 먼저는 하나님 잘 섬기고 하나님 정말 사랑하는 목적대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좀 더 넓어야 됩니다. 이제는 이웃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세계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참으로 어리석구나, 참으로 답답하구나, 책망받은 어리석은 부자처럼 우리는 결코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하나님 영광 위에 하나님 사랑하면서 그리고 이웃 사랑하면서 지혜롭게 복되게 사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 세상 어리석게 사는 인생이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도 모르고 천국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리석은 부자처럼 그냥 이 세상만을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도 많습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믿음의 눈을 뜨게 하시고 정말 예수님 바로 믿게 하시고 진정 하나님을 사랑하며 영광 돌리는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도 사랑하며 하나님 지혜롭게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